안녕하십니까. 고등학교 1학년 재단님들 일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6페이지 할 거죠. 자, 26페이지, 자, 23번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23번. 자, 두 다항식이 주어져 있는데, 두 다항식, 일단 첫 번째 다항식이 x3승 플러스 x제곱이라고 주어져 있고요. 마이너스 5x 플러스 1이라고 주어져 있고, 두 번째 다항식이 x3승 마이너스 x제곱이라고 주어져 있네요. 마이너스 3x 플러스 13이라고 주어졌습니다. 문제 맞는지 좀 확인할게요. x3승 플러스 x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5x 플러스 1, x3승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3 이렇겠네요. A를 각각 나누었을 때 A를 똑같은 이제 2차식으로 나눴네요. x 마이너스 x로 이렇게 나눴대요. A도 똑같이 이렇게 나눴답니다. 몫은 다를 거니까 이렇게 할 거고, 나머지가 서로 같대요. 나머지가 rx가 같답니다. 이게 중요한 부분이네요. 나머지가 같다. 이 유형이 문제를 푸는 열쇠겠네요. RA 플러스 B를 구하라. RA 플러스 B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A와 B는 서로 다른 상수이다. A하고 B는 different하다고 주어졌습니다. 자, 일단은 이게 아주 아주 좋은 유형입니다. 왜 좋은 유형이냐면 이렇게 적어져 있으니까 좀 어렵게 볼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제가 AX라는 이제 다항식이 있고 A하고 A가 다르니까 A를 뭐 BX라고 이렇게 놓으면 똑같은 걸로 나눠줬죠. 선생님이 A를 뭐 요 A를 똑같은 걸로 나눠줬잖아요. 그럼 A를 이제 선생님이 뭐 PX라고 놓으면 똑같은 PX로 나눠줬어요. 이렇게 PX라고 하지 말까요? A 썼으니까 B 쓸까요? PX, 똑같은 BX로 나눠줬죠. 근데 몫만 지금 달라요. 몫은 다른데 지금 나머지만 이렇게 돼 있다. 나머지도 똑같다. 이거. 보시면서 이제 느껴지는 게 뭐냐면 요 상태에서 지금 물론 다항식은 다르지만 지금 요 있는 BQ 플러스 뒤에 있는 형태, 이 뒤에 있는 형태에서 QX, 이거 QX네요. QX하고 Q prime X 몫만 다르고 나머지 다 똑같아요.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면, 자, 예를 들어서 여기서 쓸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제 같은 나머지 정리를 쓸 수 있다는 얘기예요. 무슨 얘기냐면 여기다 이제 제가 A를 집어넣으면 여기 죽어버리고 RA죠. 여기를 A로 집어넣으면 AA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AA를 집어넣었을 때 RA가 나오는데 이 밑에도 A를 집어넣었을 때 RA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형태가.
이게 일단 먼저 보여야 돼요. 이런 걸 이제 좀 보기 힘들어 하는데 일단 드리고 싶은 말씀 뭐냐면 AA, BA가 같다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B를 집어넣었을 때도 다 죽어버릴 거니까 여기를 AXB랑 BX로 놨으니까 A, B를 집어넣었을 때 RB고 또 B에다가 B를 집어넣었을 때도 RB니까 야이 두 개가 같다라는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럼 이런 형태에서 우리가 이제 몫만 다른 형태, 물론 AX하고 BX는 다른 다항식인데 이 BQ 플러스 R에서 이 몫만 다른 형태에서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이제 나머지 정리, 그러니까 RA하고 이제 이 RA, RA는 똑같은 RA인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AA, BA하고 AB, BB 이것을 이용하겠다, 이런 멘트가 자연스럽게 나와야 됩니다. 조금 이제 안 나올 수는 있는데 하다 보면 이것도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적응이 되실 거예요. 자, 그러면 왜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느냐? 요즘 이런 이제 기본적인 상식이 있어야 되는 문제 같아요. 자, 왜냐면 문제를 풀고 그냥 끝내버리면 다음번에도 이 문제를 만날 때 긴장을 하게 되고 틀릴 수가 있는데, 이 문제를 푼 다음에 이런 어떤 코멘트적인 부분, 어떤 이제 우리 논평 같은 우리가 어떤 이제 정리해주는 부분이 있어야 수학적으로 발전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보고 ABA, ABBB 같은 나머지 정리를 쓰겠다 이거예요. 같은 RX니까. 그래서 여기에서 집어넣었을 때 AA와 BA가 똑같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A를 집어넣으면 A3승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5A 플러스 1이 BA에 집어넣은 A3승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3A 플러스 13하고 같다 이거예요. I하고 I가 같다 이거예요. 이 식을 하나 쓰겠다 이거예요. 같은 RA니까. 두 개 같은데 등호로 안 하고 이렇게 밑에 적어줬어요. 그러니까 여기다 A 집어넣은 A3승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5A 플러스 1이 A3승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3A 플러스 같다는 얘기고, 문자를 B3 더하기 B에 똑같아요. 5B 플러스 1이 B의 3승 마이너스 B의 제곱 마이너스 3B 플러스 13하고 똑같다. 이 식하고 A 이렇게 적어준 이유는 AA, BA, AB, BB 이렇게 좀 봐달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제 똑같은 y하고 y를 일단 지워버리면 이게 1로 이어갔다고 치면 2a 제곱 될 거고, 1로 이어갔다 치면 마이너스 2a 될 거고, 마이너스 12는 0 되겠죠. 이건 생각할 필요 없이 문자만 바뀐 거니까 2b의 제곱 마이너스 2b 마이너스 12는 0 이렇게 되겠죠.
자, 확인 좀 할게요. 없어지고, <laughs> 확인 좀 할게요. 그럼 2a 제곱 일로 오면 플러스 i 마이너스 a, 일로 오면 마이너스 13이니까 마이너스 12야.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6은 0 되겠죠. 이건 일단 뭐 b의 제곱 마이너스 b 마이너스 6은 0 되겠죠. 그런데 이건 a, a, 2, 3 플러스 마이너스죠. 이거 당연히 b, b, 2, 3 플러스 마이너스죠. 그러면 출제자가 여러분들한테 가르치고 싶은 건 a가 마이너스 2가 될 수도 있고 또는 a가 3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b도 마이너스 2가 될 수 있고 b도 3이 될 수 있다는 얘기인데 a하고 b가 different하고 했으니까 이거를 만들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네 가지지만 뭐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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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네 가지지만 different 해야 될 거니까 요렇게 오란 얘기예요. b가 3이고 a가 이제 아 죄송해요. 아침에 오케이 b 마이너스 2, 아 b가 마이너스 이렇게 오란 얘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와달라는 얘기예요. 달라야 될 거니까 똑같은 a, b가 마이너스 2가 일로 오면 안 돼요. 그러면 이제 끝났죠. 왜 끝났냐면 a가 마이너스 2고 b가 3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집어넣으면 되죠. A가 마이너스 2고 b가 3인 경우 a가 둘 중에 아무거나 집어넣어도 상관없어요. 식이 똑같아요. 무슨 얘기냐? 이것도 좀 설명할 게 좀 여러 가지가 있는 식이네요. 자, 위에 있는 식, 아래에 있는 식, 어느 거를 사용해도 상관없어요. 편의상에 위에 있는 식을 사용할게요. A에 마이너스 2를 집어넣어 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x 플러스 2 이렇게 되죠. 괜찮으시겠어요? B에 3을 집어넣으면 x 마이너스 3 qx 플러스 rx 이렇게 되죠. y를 집어넣어 볼게요. A에 3을 집어넣으면 x 마이너스 3이 될 거고 b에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x 플러스 2 이렇게 될 거죠. 똑같아요. y를 집어넣어서 식을 만들어, y를 집어넣어서 식을 만들어 똑같다고요. 왜 그러냐면 x-a, x-b라는 식이 a하고 b가 이제 두 수가 바뀌게 되면 x-b, x-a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x-a, x-b, x-b, x-a가 a 대신 b가 들어가고 b 대신 a가 들어가도 이 두 식은 똑같아요. 그러니까 a 대신 마이너스 a 대 마이너스 2고 b가 3이 들어갈 때 반대신 b자리 b3이 a3으로 들어간 거, 그 a-2가 b-로 들어간 거, 이제 a 자리 b, b 자리 a 들어간 이 식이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똑같을 수밖에 없죠. 뭐 그런 내용까지는 선생님이 이제 굳이 얘기를 안 하겠는데 그냥 느끼시면 돼요. 똑같다 이거예요. 여러분들 그 정도만 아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는 RX로 구할 수 있죠. 왜 대입을 해줬냐면 제가 이 RX라는 걸 구할 건데 이제 RX라는 것을 제가 AX, AB를 써버렸어요. 뭐 OPQRS에서 PX 플러스 Q 이런 식으로 놔도 되고 뭐 어떻게 알파벳은 여러분 편할 때는 놓으세요.
맨날 똑같죠. 뭐 ax 플러스 b 아니면 px 플러스 q, 이건 노는 건 뭐 매일매일 똑같은 하는 거니까 알파벳으로 그 mx 플러스 n 이런 캔 잘 안 나요, 저는. 이렇게 놓으면 이제 1차 방정식 느낌이 나서 <laughs> 이건 뭐 1차 방정식 할 때 자주 노는 뜻에서 ax 플러스 b 아니면 px 플러스 q 이렇게 많이 놓죠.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놓으니까 여러분도 뭐 맞춰줬으면 좋겠는데 이건 자유고, 어쨌든 이제 이렇게 놓을 건데 우리가 이제 제가 이제 우리가 아까 뭐였죠? A가 선생님이 마이너스 A에 마이너스 2를 집어넣었나요? B에 3을 집어넣었나요? 이렇게. 뭐 어쨌든 뭐 A에 뭐 3을 집어넣어도 되고 또는 B에 마이너스 2를 집어넣어도 되는 건데 두 개 합이 똑같죠? 그래서 우리 출제자가 구하라는 건 R1을 구하라는 얘기야. R1. 괜찮으십니까? R1을 구하라는 얘기네요. 자, R1을 구하라고 하는 거니까 우리가 일단 이제 여기서 이제 또 다 끝났어요. 왜 끝났냐면 이제 RX만 구하면 되는데, 자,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죽어버릴 거니까 마이너스 2p 플러스 1 될 거고, 이 마이너스 2p 플러스 값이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8 플러스 4 플러스 10 플러스 1 되겠죠? 그러면 15니까 마이너스 3 되나요? 이렇게 마이너스 2 한 번 더 확인할게요. 마이너스 8, 4 될 거고 10 맞네요. 마이너스 3 되겠네요. 그리고 3을 집어넣으면 3p 플러스 q 이렇게 될 거죠. 3을 집어넣었을 때 27 플러스 9 마이너스 15 플러스 1인데 야이를 계산하면 36이고 야이를 계산하면 37인데 빼기 15 하면 22 이렇게 되겠네요. 22. 그런데 야이를 또 빼버리면 마이너스 5p가 될 거고 마이너스 25가 되겠네요. 그러면 p는 뭐가 되나요? 5가 되겠죠. P에 5를 집어넣어 버리면 마이너스 10 플러스 Q는 마이너스 3이니까 Q는 7이 되겠네요. P는 5가 될 거고 Q는 7이 될 거네요. 그럼 우리가 구하려는 RX는 5x 플러스 7이 되겠죠. A가 지금 RX란 얘기인데 R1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5 더하기 7 되겠네요. 그러면 답 12 되겠습니다. 답은 12가 아닌데요. 12가 아닙니다. 뭘 선생님이 12가 아니네요. 아, 이거 선생님 틀렸어요. 뭘 잘못했나요? 아, 볼게요. 다시 찍을 수는 없어요. P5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0, Q는 7, 5x 플러스 7, RA 플러스 B, R1을 구하라는 거니까 뭘 잘못했나요? X3 플러스 X제곱, X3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1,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쭉쭉쭉쭉쭉쭉쭉쭉 오케이. 뭔가 잘못됐습니다. 볼게요. 뭐가 잘못됐나요? 단순하게 뭐가 집어넣는 값이 잘못되겠죠. 수학적으로는 문제가 없으니까 뭘 잘못 집어넣나 확인해 봅시다. 다시 원론적으로 돌아와서 제가 여기서 뭔가 계산을 잘못했나요? 36, 37, 37, 15 빼면 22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여기서 선생님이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8 플러스 4 플러스 10 그래서 15 빼기 8, 7 맞는데 15 빼기 8. 아이고, 여기가 7인가요? 7? 7? 7이군요. 7. 아이고, 7이네요. 이거 왜 이렇게 선생님이 이상하게 계산했을까요? 7입니다. 7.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7 빼기 25, 7 빼기 20인가요? 그럼 마이너스 15 되나요? 이렇게? 그럼 P가 3인가요? P가 3? P가 3이니까 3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6. Q는 13 되나요? 이렇게? 그러면 Y가 우리가 구하려는 Y는 3x 플러스 13 이렇게 되네요. Y가 아니죠? RX가 이렇게 되겠네요. 근데 R1을 구할 거죠. 아, 그러면 16 이렇게 되겠네. 아이고, 단순 계산 잘못해가지고 이거 뭐하는 짓인지 모르겠습니다. 자, 강의 듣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제가 지금 이게 첫 번째 문제였나요? 몇 번인가요, 지금? 23번. 첫 번째 문제부터 이런 실수를 해가지고 죄송합니다. 강의 듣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